안녕하세요. 이 편을 시작합니다. 대부분의 개발호재는 일 편에서 소개해드렸고 이 편에서는 좀 더 상세한 분석을 시작해보겠습니다. 일 편에 이어 병점역 힐스테이트 오산더클래스 기본적인 위치, 평면, 분양가, 그리고 자금계획, 전매 시점, 예상 수익 시점 등 체크해봅니다. 먼저 위치 확인입니다. 오산시 양산동에 위치하고 있으며 단지 앞에는 초등학교, 병점역까지는 직선거리 약 팔백오십 미터, 천천히 걸어도 도보 십오 분이면 도착할 수 있습니다. 교통만큼 중요한 게 인프라 및 편의시설이죠. 홈플러스는 물론 병점역 앞 복합상권들은 하나 둘씩 형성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그 밖에 복지시설 또한 아쉬운 게 없습니다. 아이드림센터, 유엔아이센터가 대표적인데요. 수영장, 아이스링크, 체육관, 공연장, 각종 체육시설 및 인프라가 이미 형성이 되어 있고 모두 도보 이용이 가능합니다. 병점역 힐스테이트 오산더클래스는 교통호재도 빵빵하지만 주변 개발에 따른 반사이익까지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단지 옆으로 자이 천칠백팔십삼 세대, 포스코 천칠백일 세대는 분양 예정이며 밑으로는 롯데캐슬 천육백칠십이 세대가 착공이 시작되었습니다. 또한 일본 국도까지의 연결도로도 신설 예정인데 개통 시 교통 접근성이 대폭 향상됩니다. 전세대 팔십사 타입으로 구성되며 가장 선호하는 삼십삼 평 에이비씨 세 가지 타입이 있습니다. 먼저 A타입은 포베이 판상형고 주방과 거실 맞통풍 구조로서 선호가 높고 익숙한 기본 타입입니다. B타입은 거실과 주방 연계성을 높인 구조로서 이면 개방형으로 탁 트인 시야를 확보합니다. C타입도 B타입과 흡사하죠. 수납 공간이 넓게 나왔고 높은 일조량과 시원한 개방감, 환기성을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분들에게 적합합니다. 대단지임에도 동간거리는 대부분 육십 미터 이상이며 길게는 백 미터가 넘는 곳도 있습니다. 일조량 및 쾌적한 시야 확보는 걱정하지 않아도 되겠습니다. 다음은 가장 궁금해하시는 분양가, 계약 조건, 필요자금 안내드립니다. 총 계약금이 오 퍼센트로 낮아졌고 일 차 계약금은 오백만 원으로 조건 변경되었습니다. 총 계약금 오 퍼센트, 중도금 대출 육십 퍼센트, 잔금 삼십오 퍼센트로 진행됩니다. A타입 분양가입니다. 일 층 육 점 육사억, 이 층 육 점 칠일억, 삼 층 육 점 칠팔억, 사 층 육 점 팔오억, 오 층 이상 육 점 구구억입니다. 층별로 칠백만 원 차이고 사 층과 오 층은 천사백만 원 차이가 납니다. B타입은 일 층 육 점 육이억, 이 층 육 점 육구억, 삼 층 육 점 칠오억, 사 층 육 점 팔이억, 오 층 이상 육 점 구육억입니다. A타입보다 이백만 원에서 삼백만 원 저렴합니다. C타입은 가장 저렴합니다. 일 층 육 점 오육억, 이 층 육 점 육삼억, 삼 층 육 점 칠억, 사 층 육 점 칠칠억, 오 층 육 점 구일억입니다. B타입보다도 오백만 원에서 육백만 원 저렴하네요. C타입은 가성비가 가장 좋습니다.
그리고 꼭 체크해야 할 발코니 확장 금액입니다. 이천구백칠십만 원으로 계약 시 십 퍼센트인 이백구십칠만 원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중간에 십 퍼센트 한 번 더 들어갑니다. 계약 시 총 필요자금은 계약금 오 퍼센트와 확장비 십 퍼센트면 끝입니다. A타입 오 층 이상을 기준으로 본다면 일 차 계약금 오백만 원과 발코니 확장 금액 이백구십칠만 원으로 계약 시 총 칠백구십칠만 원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이 차 계약금은 십사 일 이내 이천구백구십오만 원이면 끝입니다. 그렇다면 총 필요자금은 삼천칠백구십이만 원이 필요합니다. 오 층 이하 또는 B타입, C타입은 조금 더 저렴해지겠죠. 다음은 가장 중요한 수익입니다. 주변 개발 소식에 따른 수익 시점 예상해봅니다. 첫 번째는 단지 바로 옆 부지에 지에스자이 천칠백팔십삼 세대 대단지가 분양하는 시점입니다. 규모는 지하 이 층에서 이십칠 층까지 총 스물두 개 동으로 이십육 년 유월경 분양이 예상됩니다. 현재 피에프 자금까지 조달이 완료되었고 곧 사업부지 매매 자금으로 활용 예정입니다. 교통환경영향평가 심의 통과, 앞으로 남은 인허가 절차 완료 후 분양 소식만 기다리면 됩니다. 내년부터 제로에너지 의무화에 따라 공사비는 지금보다 더 높아지게 되는데요. 자이의 분양가는 우리 예상보다 높을 겁니다. 또한 단지 오른편으로 새마이구역 천칠백일 세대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브랜드는 포스코로 이야기가 나오고 있고 두 개 블럭으로 나뉘어져 분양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지난 삼월 도시개발구역으로 지정되었고 구체적인 분양 시기는 아직 정확하지 않지만 단지 사이로 일본 국도 연장 사업이 진행되는 만큼 지에스자이보다는 늦게 분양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늦어지는 만큼 분양가는 더 높아지겠죠. 이제 전매 계획을 갖고 계신 분들, 상승 시점이 궁금하신 분들은 한 번 더 주목하셔야 합니다. 병점역 힐스테이트 오산더클래스는 전매 제한 기간이 육 개월이므로 이십오 년 사월 이십구일 이후 전매가 가능해집니다. 첫 번째 중도금 대출 실행이 유월 십일이므로 중도금 대출이 불가능하신 분들은 대출 전 전매해야 합니다. 전매 가능한 기간은 실무적으로 오월 첫째 주에서 둘째 주 정도까지 가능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전매가 풀려도 계속 보유하시는 분들이 대부분일 겁니다. 전매 시점 이후 본격적인 수익은 이제부터 시작입니다. 흔히 말하는 초피라고 들어보셨죠? 초피는 완판 프리미엄이라고 생각하면 되는데요. 초피조차 기대하기 어려운 곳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단기 목적의 분양권 투자는 어렵기 때문에 추천드리지 않는 편이지만 흔히 말하는 초피가 붙는 사업지가 종종 있습니다. 이런 곳은 최소한 역세권 조건은 기본적으로 갖춰야 하고 여기에 세대수, 브랜드 정도까지만이라도 체크하시면 손해보기는 어렵습니다. 이번 병점역 힐스테이트는 단기 수익도 가능한 곳이지만 장기 수익이 훨씬 더 매력적인 곳이죠. 병점역의 교통호재와 사업지 주변의 개발호재를 하나하나 접근해보면 시세 상승이 예상이 되실 겁니다.
이십육 년 지에스자이가 분양할 시점을 첫 번째 수익 시점으로 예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포스코도 분양하게 되면 상승 에너지는 더 커지겠죠. 먼저 분양한 힐스테이트는 상대적으로 저렴하게 되고 높아진 분양가만큼은 곧 시세 상승으로 이어집니다. 그 이전이라도 병점 아이파크의 시세가 상승한다면 그만큼의 수익도 기대해 볼 수 있겠죠. 지금까지는 누구나 쉽게 예상을 하셨을 겁니다. 이제는 가장 높은 비중을 차지하는 병점역 개발호재 일 편을 보신 분들은 쉽게 이해하실 텐데요. 구체적인 예상 수익 시점 체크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시점은 이십오 년 완판 시 초피가 어느 정도 형성이 되겠지만 급한 사정 때문에 중도금 실행 전 급매 처분을 하시는 분들이 꼭 있습니다. 그래서 이 시점은 큰 상승은 어렵습니다. 최소한 이십육 년에 자이가 분양을 시작하고 진안 신도시 철도망 계획이 나오는 시점, 이때까지는 들고 가시길 추천드립니다. 일 편에서 초대박이라고 했었던 병광선의 연장 사업인 신강남선을 기억하실 텐데요. 신강남선이 우리 예상보다 빨리 구체적으로 그려진다면 기대 이상의 수익이 확보될 것입니다. 두 번째 수익 시점은 포스코의 높아진 분양가 상승분, 그리고 병점역 개발호재들이 눈으로 보이기 시작하는 시점입니다. 참고로 포스코는 동일한 입지에 분양을 했어도 대부분 고분양가에 했었습니다. 분양 시점은 정확히 알 수 없지만 자이보다는 더 높은 분양가로 나올 겁니다. 가장 기대하는 수익 시점은 이천삼십 년 전후입니다. 병점역은 이천삼십 년을 주목해야 합니다. 이십팔 년 개통 목표인 동탄-트램, 지티엑스-C, 지티엑스-A, 그리고 이십구 년 완성 목표인 동탄 인덕원선, 병점역 복합환승센터가 우리 예상보다 늦어질 것을 감안하면 삼십 년 전후죠. 바로 눈앞에 보이기 시작할 때 점프 상승 예상됩니다. 요즘 대출 규제로 시장도 위축이 되었고 고분양가로 미분양도 속속 나오고 있죠. 하지만 시장은 다시 좋아질 때가 올 것이고 입지가 좋은 곳들은 가장 먼저 가격으로 증명을 하게 됩니다. 자산이 부족하신 분들은 일 편에서 언급했던 진안 신도시를 들어가기 위해서라도 병점역 힐스테이트부터 준비해야 합니다. 진안 신도시가 분양 가상한제 지역이라 해도 분양가가 지금보다 높을 수밖에 없습니다. 처음 분양을 받아보는 분, 타이밍을 놓쳐서 한 집에 계속 살고 계신 분, 부동산 자산을 늘리고 싶은 분, 다주택자의 고민사항 등 개개인의 상황에 맞춰 결정을 해야 합니다. 부동산 관련 기타 모든 상담 가능합니다. 세부사항이나 상담이 필요하신 분들은 빠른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추천할 만한 잔여 세대가 예상보다 매우 빠르게 소진이 되어갑니다. 이상 병점역 힐스테이트 오산더클래스 체크포인트 이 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